송가인, 첫 사랑 무대 만에 대기업 마음 사로잡다. 쏟아지는 초청 러브콜, 그녀가 받은 파격 제안들은? 팬과 전문가 모두 놀라게 한 기회의 연속 공개. 그녀는 더 이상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지난 칠월 십이일 서울 강서구 케이비에스 아레나 미스트롯 일본 멤버들이 한자리에 모인 퍼스트러브 콘서트는 애초에 팬들과의 재회, 추억의 집합소로 소개됐다. 관객들은 기대했다. 육 년 전의 감동을 다시 한번, 조금은 익숙하고 편안한 무대를. 하지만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그날 밤, 무대의 중심에서 송가인이 모든 흐름을 바꿔놓을 줄은? 우리가 알던 송가인은 그날 무대 이후 분명히 달라졌다. 더 정확히 말하면 그녀를 바라보는 세상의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다. 콘서트가 끝난 지 하루도 되지 않아 국내 유수의 대기업들이 먼저 연락을 취했다는 사실은 지금도 언론에는 보도되지 않았다. 하지만 취재를 통해 확인된 바에 따르면 일부 기업은 그날 밤 현장에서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는 단순한 팬심이나 감탄이 아닌 브랜드 전략 차원의 판단이었다. 그녀는 어떤 화려한 발언도 하지 않았다. 스캔들도 없었다. 그저 노래를 불렀고 관객은 들었을 뿐이다. 그런데 그 노래 한 곡, 그 무대 하나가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건드렸고 결국 이 나라의 가장 영향력 있는 조직들까지 반응하게 만든 것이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진심이 닿는 순간 아름다운 강산의 재해석. 그날 무대는 퍼포먼스가 아니었다. 감정을 재현한 것이 아니라 진심 그 자체였다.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공연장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조용해졌고 송가인의 목소리는 단순히 귀에 들리는 음을 넘어서 가슴 깊은 곳에 직접 닿았다. 일부 관객은 공연이 끝나기도 전에 자리에서 일어났고 어떤 이들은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 콘서트를 구성하는 무대 중 하나일 뿐이었지만 그 순간은 분명히 공연 전체를 삼켜버렸다. 아름다운 강산 별표 별표이라는 익숙한 곡은 송가인의 목소리를 만나 전혀 다른 노래가 되었다. 그녀는 국악의 호흡과 트로트의 절제를 오가는 창법으로 단 한 소절만에 듣는 이를 제자리에 멈춰 세웠다. 그녀는 미소도 손짓도 하지 않았다. 그저 천천히 입을 열었고 그 순간 관객석의 분위기는 바뀌었다. 객석 중간에 앉아있던 한 중년 여성은 손에 든 프로그램 북을 조용히 닫았고 어떤 젊은 커플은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 누구도 말을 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같은 것을 느끼고 있었다. 기업들이 움직인 이유, 신뢰할 수 있는 사람.
관객 중에는 몇몇 기업 관계자들도 자리에 있었다. 특히 S그룹 계열 패션 브랜드의 부문장이 현장에서 무대를 지켜보며 조용히 무언가를 메모하기 시작했다. 공연이 끝나기도 전에 그는 팀 채팅방에 메시지를 남겼다. 이건 그냥 공연이 아니다. 브랜드와 감성을 연결할 수 있는 코드가 있다. 송가인을 모델로 제안해보자. 해당 메모는 다음날 아침 회의 안건으로 올라갔고 오후에는 정식 제안서로 송가인 측에 전달되었다. 비슷한 시각, C사 콘텐츠 전략팀에서는 퍼스트러브 공연 실황을 녹화한 파일을 다시 분석하고 있었다. 한 콘텐츠 피디는 밤 열한 시 삼십칠 분경 단 한 줄의 메시지를 남겼다. 이건 다큐다. 역사의 일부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 칠월 십삼일 오전 아홉 시 씨제이 이엔엠 본사에서는 목소리의 유산, 송가인이라는 제목의 프로젝트 파일이 만들어졌다. 파일에는 국내 촬영 외에도 일본, 중국, 베트남에서의 일정 가능성까지 담겨 있었으며 그녀의 음악 여정을 한편의 다큐멘터리로 재구성하는 기획이 포함되어 있었다. 어떤 마케팅 담당자는 그녀를 두고 이렇게 말했다. 지금 브랜드들이 원하는 건 신선한 얼굴이 아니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다. 송가인은 변하지 않는 이미지의 대표주자다. 특히 중장년층을 타겟으로 하는 프리미엄 브랜드에서는 그녀의 존재감을 정서적 자산이라 표현하며 그녀의 무대가 브랜드 이미지와 감성 소비를 연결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라고 판단했다. 광고보다 앞선 노래, 그녀의 선택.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송가인의 반응이었다. 무대를 마친 다음 날 소속사 관계자는 여러 기업들로부터 받은 제안을 하나씩 정리하고 있었다. 하지만 송가인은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광고는 노래보다 앞설 수 없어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아요. 그녀는 곧바로 고향인 진도로 내려갔고 어머니와 함께 조용한 시간을 보냈다. 그렇게 그녀는 화제의 중심에서 물러나 있었지만 오히려 그 태도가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당겼다. 이후에도 제안은 끊이지 않았다. 신세계 그룹의 제유엑스 프로젝트에서는 별표 별표 Healing Sound with 송가인 별표 별표이라는 이름으로 프라이빗 콘서트를 제안했다. 고급 호텔과 스파 브랜드와 협업하여 그녀의 목소리를 통해 정서적 치유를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 목표였다. 실무자들은 그녀의 목소리를 두고 청각을 넘어 심장을 쉬게 하는 사람이라 평했다. 어떤 사람들은 묻는다. 단 하나의 무대가, 그것도 큰 언론 보도 없이 이루어진 공연이 어떻게 대기업들을 움직일 수 있었느냐고. 하지만 중요한 건 그날의 무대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아니었다는 점이다.
그것은 한 사람이 자기 자신을 증명해낸 순간이었고 그 진심은 계산이나 기획을 뛰어넘어 모든 사람의 감정에 닿았다. 그리고 그것을 느낀 사람들은 관객이든 기업이든 같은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었다. 지금 이 사람과 함께하고 싶다. 결국 이 이야기는 무대 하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다. 이것은 한 사람의 일관된 태도와 변하지 않는 중심, 그리고 그 중심이 세상에 어떤 식으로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를 보여준 순간에 관한 기록이다. 그래서 퍼스트러브 무대 이후 송가인이 받은 제안들은 단순히 광고나 협찬이 아니라 이 시대가 그녀에게 건네는 신뢰의 계약서인지도 모른다. 우리가 알던 송가인은 그날 무대 이후 분명히 달라졌다. 더 정확히 말하면 그녀를 바라보는 세상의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다. 콘서트가 끝난 지 하루도 되지 않아 국내 유수의 대기업들이 먼저 연락을 취했다는 사실은 지금도 언론에는 보도되지 않았다. 하지만 취재를 통해 확인된 바에 따르면 일부 기업은 그날 밤 현장에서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는 단순한 팬심이나 감탄이 아닌 브랜드 전략 차원의 판단이었다. 그녀는 어떤 화려한 발언도 하지 않았다. 스캔들도 없었다. 그저 노래를 불렀고 관객은 들었을 뿐이다. 그런데 그 노래 한 곡, 그 무대 하나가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건드렸고 결국 이 나라의 가장 영향력 있는 조직들까지 반응하게 만든 것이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그날 무대는 퍼포먼스가 아니었다. 감정을 재현한 것이 아니라 진심 그 자체였다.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공연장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조용해졌고 송가인의 목소리는 단순히 귀에 들리는 음을 넘어서 가슴 깊은 곳에 직접 닿았다. 일부 관객은 공연이 끝나기도 전에 자리에서 일어났고 어떤 이들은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 콘서트를 구성하는 무대 중 하나일 뿐이었지만 그 순간은 분명히 공연 전체를 삼켜버렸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기업들은 회의실을 열었다. 누가 먼저 할 것도 없이 송가인을 중심으로 한 기획안이 작성됐고 제안서가 전달됐다. 어떤 기업은 그녀의 목소리를 브랜드 정체성의 중심으로 두겠다고 밝혔다. 또 어떤 곳은 힐링이라는 키워드로 그녀와 함께하는 프로젝트를 기획하겠다고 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니다. 단 하나의 무대, 단 한 번의 목소리로 누군가의 전략이 바뀌고 방향이 재설정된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은 조용히 묻기 시작했다. 그날 그녀는 도대체 무엇을 보여준 걸까? 그리고 대기업들은 왜 그렇게 빠르게 움직였을까? 진심은 기획을 이긴다. 그날의 무대는 모든 것이 특별하지 않았다. 화려한 조명도 없었고 무대 연출도 복잡하지 않았다.
송가인은 다른 출연자들과 마찬가지로 단정한 복장으로 무대에 올랐고 마이크를 잡은 손에는 어떤 힘도 들어가 있지 않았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사람들의 시선은 그녀에게 고정됐다. 그녀는 미소도 손짓도 하지 않았다. 그저 천천히 입을 열었고 그 순간 관객석의 분위기는 바뀌었다. 아름다운 강산이라는 익숙한 곡은 송가인의 목소리를 만나 전혀 다른 노래가 되었다. 그녀는 국악의 호흡과 트로트의 절제를 오가는 창법으로 단 한 소절만에 듣는 이를 제자리에 멈춰 세웠다. 무대 좌측에서 조명이 서서히 내려올 때 그녀는 숨도 쉬지 않는 듯한 정적 속에서 감정을 전했고 그것은 음을 넘어선 진심이었다. 객석 중간에 앉아있던 한 중년 여성은 손에 쥔 프로그램 북을 조용히 닫았고 어떤 젊은 커플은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 누구도 말을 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같은 것을 느끼고 있었다. 관객 중에는 몇몇 기업 관계자들도 자리에 있었다. 특히 S그룹 계열 패션 브랜드의 부문장이 현장에서 무대를 지켜보며 조용히 무언가를 메모하기 시작했다. 공연이 끝나기도 전에 그는 팀 채팅방에 메시지를 남겼다. 이건 그냥 공연이 아니다. 브랜드와 감성을 연결할 수 있는 코드가 있다. 송가인을 모델로 제안해보자. 해당 메모는 다음 날 아침 회의 안건으로 올라갔고 오후에는 정식 제안서로 송가인 측에 전달되었다. 비슷한 시각 씨제이 이엔엠 콘텐츠 전략팀에서는 퍼스트러브 공연 실황을 녹화한 파일을 다시 분석하고 있었다. 한 콘텐츠 피디는 밤 열한 시 삼십칠 분경 단 한 줄의 메시지를 남겼다. 이건 다큐다. 역사의 일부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 칠월 십삼일 오전 아홉 시 씨제이 이엔엠 본사에서는 목소리의 유산, 송가인이라는 제목의 프로젝트 파일이 만들어졌다. 파일에는 국내 촬영 외에도 일본, 중국, 베트남에서의 일정 가능성까지 담겨 있었으며 그녀의 음악 여정을 한편의 다큐멘터리로 재구성하는 사부작 기획이 포함되어 있었다. 이 모든 제안은 우연이 아니었다. 어떤 마케팅 담당자는 그녀를 두고 이렇게 말했다. 지금 브랜드들이 원하는 건 신선한 얼굴이 아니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다. 송가인은 변하지 않는 이미지의 대표주자다. 특히 중장년층을 타겟으로 하는 프리미엄 브랜드에서는 그녀의 존재감을 정서적 자산이라 표현하며 그녀의 무대가 브랜드 이미지와 감성 소비를 연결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라 판단했다. 그러나 더 놀라운 건 송가인의 반응이었다. 무대를 마친 다음 날 소속사 관계자는 여러 기업들로부터 받은 제안을 하나씩 정리하고 있었다. 하지만 송가인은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광고는 노래보다 앞설 수 없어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아요. 그녀는 곧바로 고향인 진도로 내려갔고 어머니와 함께 조용한 시간을 보냈다. 그렇게 그녀는 화제의 중심에서 물러나 있었지만 오히려 그 태도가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당겼다. 이후에도 제안은 끊이지 않았다. 신세계 그룹의 젤유엑스 프로젝트에서는 Healing Sound with 송가인이라는 이름으로 프라이빗 콘서트를 제안했다. 고급 호텔과 스파 브랜드와 협업하여 그녀의 목소리를 통해 정서적 치유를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 목표였다. 특히 제주와 도쿄, 싱가포르를 시작으로 아시아 전역에 확장할 수 있다는 계획까지 포함되어 있었다. 실무자들은 그녀의 목소리를 두고 청각을 넘어 심장을 쉬게 하는 사람이라 평했다. 어떤 사람들은 묻는다. 단 하나의 무대가, 그것도 큰 언론 보도 없이 이루어진 공연이 어떻게 대기업들을 움직일 수 있었느냐고. 하지만 중요한 건 그날의 무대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아니었다는 점이다. 그것은 한 사람이 자기 자신을 증명해낸 순간이었고 그 진심은 계산이나 기획을 뛰어넘어 모든 사람의 감정에 닿았다. 그리고 그것을 느낀 사람들은 관객이든 기업이든 같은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었다. 지금 이 사람과 함께하고 싶다. 한 대기업 문화전략실 팀장은 회의 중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요즘은 모든 게 빠르게 변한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 속에서 변하지 않는 무언가를 갈망한다. 송가인은 그 상징이다. 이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다. 그것은 지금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얼굴, 목소리, 태도에 대한 이야기다. 진정한 아티스트, 송가인의 태도. 공연이 끝난 지 며칠이 지난 지금도 그날의 무대는 여전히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다. 송가인은 공식 석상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방송에 나와 그 경험을 따로 이야기하지도 않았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녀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은 말들이 생겨났다. 어떤 이는 말한다. 그녀는 한 곡으로 기업의 마음을 흔들었다. 또 다른 이는 말한다. 그녀는 변하지 않음으로써 시대를 설득했다. 그리고 또 누군가는 조용히 되묻는다. 우리가 놓친 건 결국 이런 사람 아니었을까? 많은 이들이 송가인을 트로트 여왕이라 부른다. 그 수식어가 주는 무게는 크지만 어쩌면 이제는 더 이상 그녀를 그런 틀 안에 가두지 않아야 할지도 모른다. 그녀는 장르를 넘어서고 나이를 넘어설 뿐 아니라 기업과 소비자, 음악과 상업이라는 구분조차 허물고 있다. 퍼스트 러브 무대 하나가 그것을 증명했다.
수많은 브랜드들이 그녀를 주목한 이유는 단순한 화제성 때문이 아니었다. 그들은 오래전부터 갈망해왔던 단어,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를 그녀의 노래 속에서 발견한 것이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가장 많은 제안을 받았던 이 사람은 그 어떤 자리도 서두르지 않는다. 제안서를 받자마자 계약서를 준비하지 않고 카메라가 없는 공간으로 몸을 옮겨 조용히 생각에 잠긴다. 그녀는 노래를 부르지 않을 때도 여전히 노래처럼 존재한다. 그 울림은 짧지 않고 그 감정은 얇지 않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녀를 따라간다. 그리고 그 울림 속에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된다. 결국 이 이야기는 무대 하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다. 이것은 한 사람의 일관된 태도와 변하지 않는 중심, 그리고 그 중심이 세상에 어떤 식으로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를 보여준 순간에 관한 기록이다. 그래서 퍼스트 러브 무대 이후 송가인이 받은 제안들은 단순히 광고나 협찬이 아니라 이 시대가 그녀에게 건네는 신뢰의 계약서인지도 모른다. 우리는 지금도 수많은 무대를 본다. 수많은 목소리를 듣고 수많은 장면을 스쳐 지나간다. 하지만 그 중에서 몇 개나 우리의 마음을 멈추게 하는가? 그날의 무대처럼 모든 것이 멈춘 순간에 우리는 무엇을 느꼈는가? 당신에게도 그런 무대가 있었는가? 아니면 아직 그런 무대를 만나지 못했는가? 트로트 삼백육십오 뉴스 기자였습니다. 무대를 넘어선 경험. 송가인의 무대는 화려한 연출이나 복잡한 퍼포먼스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관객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다. 그가 부른 아름다운 강산은 익숙한 멜로디를 넘어 듣는 이의 가슴에 직접 닿는 울림을 선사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별표 별표 자신의 감정을 온전히 담아내 듣는 이와 교감하는 진정한 아티스트 별표 별표임을 증명했다. 기업들은 바로 이 지점을 포착했다. 그들은 송가인의 무대에서 신뢰와 진정성이라는 그동안 갈망해왔던 브랜드 코드를 발견했다. 청각을 넘어 심장을 쉬게 하는 사람이라는 평가처럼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위로하는 힘을 지녔다. 소유가 아닌 존중의 태도. 이러한 폭발적인 반응에도 불구하고 송가인은 서두르지 않았다. 수많은 기업들의 파격적인 제안을 거절하며 광고는 노래보다 앞설 수 없다고 말한 그의 태도는 오히려 더 큰 울림을 주었다. 이는 그가 자신의 음악적 신념을 무엇보다 우선시하고 상업적 이득에 연연하지 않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보여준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대중에게 변하지 않는 중심으로 인식되며 더욱 깊은 신뢰를 쌓게 만들었다. 기업들도 이러한 그의 태도를 존중하며 힐링 사운드 프로젝트, 프라이빗 콘서트 등 그의 가치와 부합하는 새로운 형태의 협업을 제안하고 있다.
에필로그, 진심이 곧 전략이 되는 시대. 송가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긴다. 데이터와 화려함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진심이라는 무기가 얼마나 강력한 힘을 지니는지를 보여준다. 그녀는 말 대신 노래로, 화려함 대신 진정성으로, 진심의 언어로 세상을 설득했다. 결국 송가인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이 아니다. 이는 우리 시대가 진정으로 갈망하는 가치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이 어떻게 세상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다. 앞으로도 그는 변함없는 태도로 자신의 길을 걸어갈 것이며 그의 진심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이다.